이백육십육 계단 복습. 이전처럼 오늘도 지난 두 주간의 준비를 복습하라. 오늘 긴 연습 시간의 기회를 활용하여 이 준비에서 알려준 지침이나 연습에서 당신이 체험한 것, 당신 삶에서 전반적으로 일어난 결과 등과 관련하여 지난 두 주간에 일어난 일을 모두 되돌아보라. 가능한 한 객관적으로 복습하라. 특히 당신 삶에서 일어난 결과 중에 당신이 여전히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없는 많은 부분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하라. 당신의 공부가 진행되는 동안 많은 것이 변할 것이다. 어떤 것은 당신에게서 떨어져 나가고 어떤 것은 쌓이기 시작할 것이다. 당신이 전념하여 참여해야 하는 세상 문제들은 당신을 압박할 것이고 당신이 전에 문제라고 여겼던 것들은 점점 당신과 관계가 먼 것이 되어 걱정할 필요가 없어질 것이다. 이리하여 당신이 지금 전념해야 하는 곳이 어디인지 알 수 있도록 외적 삶이 저절로 조절된다. 그러면 당신의 내적 삶과 외적 삶이 서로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그 영향은 매우 중요하다. 당신은 지금 배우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으며 그 결과 세상이 변하는 것을 보고 있다. 당신 체험은 결국 질적으로 변형되어 일상사든 특별한 일이든 모든 것이 전과는 다른 관점에서 보일 것이다. 그래서 당신은 모든 기회를 이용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이렇게 하여 심지어 실망스러운 것에서도 삶에 감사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오늘 복습에서 이처럼 모든 기회를 이용하여 배우는 연습을 하라. 하나하나 빈틈없이 살펴보라. 첫 과부터 시작해서 두 주간을 순서대로 하라. 매일 당신 삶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라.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여기에 집중하려고 노력하라. 그럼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삶이 변하는 것을 감지할 것이다. 일정 기간에 이런 변화가 일어났음을 알고 당신 삶의 단계가 어떻게 진척되는지 알 때 당신은 자신이 앎으로 가는 길 위에 있음을 확실히 알 것이다.
그러면 당신을 뒤에서 붙잡는 것은 점점 더 줄어들고 미래는 당신에게 점점 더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 길을 열어줄 것이다. 이것이 앎의 학생이 되어가는 당신에게 삶이 절을 하며 베푸는 은총이다. 긴 연습 한 차례.